할렐루야. 구월 이십구일 목요일 원포인트 큐티 시간에 함께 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산에서 엎드려져 죽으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사울이 패전하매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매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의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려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아멘. 이 시간 사울의 죽음과 몰락이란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 구월 이십구일 목요일을 맞이하면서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사울의 죽음을 우리가 다 같이 목도하게 됩니다. 아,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의 죽음은 인간이 세운 왕의 결말이 어떤가를 마치 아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 다윗이 어떻게 그 나라를 이끌어가는지, 둘 다 인간입니다. 둘 다 실수하고 죄를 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세운 왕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회귀 본능, 회개 본능이 있어요. 회개가 있고 없고 간에 선택받은 자와 받지 않은 자의 차이점이 극명히 갈라지는 것이죠. 베드로와 가룟 유다의 차이점은 죄의 어떤 질과 양에 있지 않아요. 결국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느냐의 여부에 있습니다. 어쨌든 사울은 뭐 거의 키가 이 미터에 육박한다고 알려져 있고, 처음에 굉장히 그 겸손한 태도를 취한 모습들 등등의 모습들을 볼 때 꽤 매력적이었고 사람들에게 굉장히 추앙받는 사람임이 틀림없었어요. 처음에 역사의 무대에 등장했을 때의 사울과 마지막 이 땅을 떠날 때의 사울의 모습은 너무나 큰 대조를 이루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 절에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자, 여기서 우리가 그 사랑했던 아주 사울의 아들 가운데 디엔에이가 전혀 다른 정말 신실하고 믿음이 있는 요나단이 함께 죽임을 당하고, 동시에 두 아들, 총 세 아들이 한꺼번에 죽임을 당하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어, 가문의 멸문이 되고 있는 장면을 보고 있는 거예요. 결국 이 대목은 하나님이 사울 왕과 가문의 멸망을 예언했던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 집안에서 왕위를 이을 자가 나오지 않고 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참 무섭습니다. 우리 말씀이 반드시 때가 되면 성취되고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 구원도 말씀 때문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회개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의 집요한 추적도 하나님의 속성 때문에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사울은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패전합니다. 여러분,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사사기를 통하여 또 사무엘상하를 통하여 열왕기상 역대기상하를 통하여 배우게 됩니다. 근데 블레셋이 어떤 때는 사울에게 완전히 밀리고 패배하지만 어떤 때는 사울왕이 참패를 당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하나님의 손이 떠났을 때 그렇게 되는 것이지 인간의 지략, 전략에 의존해 있지 않습니다. 여기 삼 절에 보니까 사울이 패전함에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그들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이 사람이 사울을 알고 쏘았는지 모르고 쏘았는지 모르지만 그 화살이 사울의 몸을 관통한 거예요. 어, 심각한 어떤 부상을 입고 아마 회생 능력이 없음을 스스로 직감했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않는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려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매. 참 불행한 어떤 일이 벌어진 겁니다. 자, 자기 신하에게 자기의 목을 쳐달라고 요청했지만 감히 모시던 왕을 칠 수 없어 주저하자 본인이 칼을 세워놓고 그 위에 스스로 엎드려져서 스스로 자결을 했다. 할례 받지 않는 자가 죽이는 것과 스스로 죽는 것과 무엇이 더 명예스럽습니까? 둘 다 참으로 불행한 사태입니다. 자, 한 사람이 범죄했을 때의 그 죄는 밉지만은 그 인생이 떠나갈 때의 모습은 참으로 가련하고 참으로 민망하고 참으로 불쌍한 것이 삶이에요. 우리가 악인들도 죄를 범할 때 그 흉악한 악령에 사로잡혀서 죄를 범할 때는 그를 제거해야 될 세상 법정이 있지만은 그가 떠날 때 보면 초라한 한 인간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걸 때 연민을 느끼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인간은 누구를 따라가고 어떤 영이 들어와 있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가치와 존귀함과 몸값이 달라진다는 걸 알게 될 때 사울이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과 소통이 없을 때의 그 모습은 정말 아버지를 잃은 고아의 모습이요, 창조주를 잃어버린 그야말로 버려진 피조물에 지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의 죽음에 누가 그와 함께 동행하며 그를 지킬 수 있겠어요?
그래서 오 절에 보니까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이 죽음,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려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오히려 이 신하는 참 충직한 신하예요. 자기가 정말 섬기던 왕이 죽으니 자기가 자책감을 이기지 못해서 스스로도 함께 자결에 참여한 걸 보니까 어쩌면 양심적으로 참 굉장히 충직한 신하인 것은 틀림이 없는데, 그러나 오늘 여기 보십시오. 결국 사울이 이 죽, 사울이 죽임을 당한 세력이 누구예요? 그건 사무엘상 십오 장에서 아말렉과 전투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아말렉과 싸워 전투할 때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하나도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 이게 케렘이에요. 케렘의 전쟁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 숭배하고 귀신의 영에 사로잡힌 세력들을 제거함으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 영적 통치를 임하는 겁니다. 근데 사울은 살려주잖아요. 그 잔존 세력 블레셋이 결국은 사울에게 화살을 쏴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우리의 죄의 쓴뿌리, 죄의 자그마한 어떤 면에서 자그마한 그야말로 가라지 같은 것을 남겨두었을 때 이것이 얼마나 번식력이 강하고 얼마나 생장력이 강한지 원래 심었던 곡식들과 모든 곡물들의 뿌리를 삼켜버릴 만큼 자랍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했을 때 인간은 죄의 체질이요, 인간은 쉽게 세상의 유혹에 넘어지는 존재이기 때문에 진멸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독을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은 내 몸을 보존하기 위함이지, 독이 내게 약이 된다면 왜 하나님께서 가까이 가지 하지 말라 그랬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결국은 아말렉의 후예들, 이들에 의하여 그는 어, 그야말로 목숨이 끊어지는 비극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살려주었던 그것이 내게 부메랑이 되어 돌아오는 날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초대 왕 때의 그 화려한 그 사람들의 인기를 등에 업은 사울과 하나님 앞에 인기가 없는 사울의 모습은 마지막 생명의 문제 앞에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할 때 인생은 얼마나 초라해지는지 모릅니다. 천만인 나를 둘러 있더라도 그 사람들이 내 생명을 보호할 수 없어요. 동시에 천만이 나를 둘러치려 할 때도 하나님이 나를 보호한다면 다니엘처럼 사자굴에서, 바벨론의 왕국에서도 살아남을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그런 의미에서 보면 어, 그는 자신의 생명을 스스로 마감하면서, 이게 참 히브리 문화에서는 참 보기 드문 장면이거든요. 히브리 문화에서는 절대로 자살은 용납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사울의 경우에는 결국은 이방적 방법으로 인생을 끝날 만큼 하나님의 법규와 법도에 떠났을 때 마지막도 그렇게 인생이 종결되었다 하는 것이 안타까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육 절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멸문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말씀이 참으로 두려워해야 합니다. 사무엘의 예언 이십팔 장 십구 절 말씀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말씀 속에 우리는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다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우리가 경성하며 깨어 오늘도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는 그런 하나님과 임마누엘 함께하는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